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삼월 십팔일 목요일 시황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제 미국 시장은 연준의 발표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된 오후 두 시부터 삼 대 지수가 모두, 어, 빠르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결국은 이제 종가에서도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습니다. 다우가 제일 많이 영 점 오팔 퍼센트 상승을 해서 또 최고치를 만들었고, 나스닥도 영 점 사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이구 퍼센트. 어쨌든 간, 어, 연준의 발표에 의해서, 어, 그런 모습이 나타났다. 어, 삼 대 지수가 모두 오르는 쪽으로 끝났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준 얘기는 우리 시장 얘기할 때 좀 더 자세히 풀어서 말씀을 드리고, 우리 시장도 이러한 연준 훈풍 때문에 상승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영, 삼천오십사 포인트 여기서 살짝 오른 상태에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장중에는 일 점 사 퍼센트나 올랐어요. 그래서 거의 삼천백에 육박하는 삼천구십 점 일구까지 찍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계속해서 시간이 흐를수록 어, 상승 강도가 약해지면서 결국은 종가에서는 삼천육십육 점 공일, 그래서 영 점 육일 퍼센트 오르는데, 예, 끝났습니다. 뭐 코스닥도 비슷한, 예, 비슷한 흐름을 갔어요. 이것도 상승 출발해서 구백사십오 점 일일 포인트로 출발을 했는데 장중에는 구백오십삼 포인트를 넘기도 했어요. 어, 그렇지만 또 이것도, 어, 종가에 가면서 조금씩 예, 가라앉으면서 종가는 구백사십구 점 팔삼 포인트, 어, 어제보다 영 점 육사 퍼센트 오르는데, 예, 그쳤습니다. 오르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오늘 환율은 뭐 어제 핀비스닷컴 통해서 여러분 뭐 보시면 알겠지만 요새 이제 조금 며칠 사이에 에, 다시 그 달러 인덱스가 좀 약해지고 있어요. 달러가. 그래서 오늘은 원화가 달러 대비해서 육 원 오십 전 강해졌습니다. 아, 이제 시장이, 이 시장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고 연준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에, 그 전에 질문을 해오신 거하고 이슈 문제하고 좀 살짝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이게 이제 오늘 데뷔하는 날이죠. 그래서 화려하게 데뷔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따상, 음, 그래서 십육만 구천 원을 기록을 했어요. 또 이게 다른 그 씨엠오 위탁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업체들에게도 상승 훈풍을 불어주는 그런 이제 뭐 정해 효과를 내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또 월요일 이렇게 이어지는 시장에서, 어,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어떤 이제 주가 모습을 보일까, 어, 이것도 이제 궁금하게 됐어요.
질문을 해오셨는데 질문이 이제 보면 참 이 안타까운 질문이에요. 그냥 생각을 많이 해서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질문에 좀 답하기가 저도 되게 어려운데, 음, 좀 구체적인, 그러니까 이차전지에 관한 질문을 하신 거예요. 그 이차전지 중에서도 이분은 이제 엘지화학을 가지고 어, 계신 것 같은데, 이 엘지화학에 대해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에, 매매를 할까 생각하는데 제 의견이 어떤가 이렇게 이제 물어오신 겁니다. 글쎄 이게 뭐 제 의견이 어떤 참고가 될지 그거는 잘 모르겠지만, 사실 이런 데 얘기하는 게 굉장히 부담감이 있거든요. 근데 사실 이런 겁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한테 구독자 십만 넘으면 제가 라이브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그리고 이제 다른 채널을 통해서 제가 뭐 취미로 하고 있는 그 연주하는 것도 좀 올려드리고 그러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렸던 건데, 그, 그, 이 백만 개미를 라이브 하겠다는 거는 지금 이래요. 이제 여러분 뭐 대박 종목 찍어준다고 그러고 돈 받고 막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감독원에서 조사도 하고 또 우리 백만개미 댓글에도 그런 사람들이 막 들어와서 자꾸 이제 상업행위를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열심히 이제 지우고는 있는데 사실 그게 이제 그 거래법 위반이거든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어, 저 같은 경우는 개인이 이거를 유튜브를 하는 거니까 증권사 직원하고 좀 다릅니다. 증권사 직원은 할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소위 말하는 추천 종목이라는 거, 어, 뭐 반드시 사라가 아니라 뭐 이게 참고 종목. 근데 이제 저도 참고 종목은 얘기할 수 있어요. 저 혼자 얘기니까. 그래서 제가, 어, 작년에 성탄 특집이나 연말 뭐 이럴 때 에, 나는 이런 종목이 좋다. 그러니까 그 뭐냐면 그냥 나는 이게 좋다. 이게 나 혼자 얘기한 거니까, 어, 전혀 문제가 안 되죠. 근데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사실 좀 자유롭게 얘기를 하려면 라이브를 하면 제가 얘기 안 해도 여러분이 질문을 해주시니까 그 질문에 따라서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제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여러분들한테 전달될 수 있는데, 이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제가 그냥 자가 발-, 발전해갖고 뭐 막 이렇게 하면 꼭 종목 추천처럼 예, 되고, 나중에 그 종목이 어떤 이제 뭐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꺾어져서 이, 이렇게 하면은, 어, 본의 아니게 이제 상당히, 예, 곤란을 겪는 예도 아주 많아요. 예, 그래서 그게 이제 되게 조심스럽습니다. 그런 게. 그리고 이제 또 해당되는 회사에서 확 그거 갖고 뭐, 어, 이렇게 얘기했다고 시비 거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예요. 저는 이제 사십 몇 년 동안 그런 거를 많이 겪어왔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제 뭐 은퇴해서 이거를 여러분 아시지만, 어, 내가 사십 몇 년 동안 했던 경험이니까 재능 기부를 한다 그러는데 이런 거 하면서 그런 거에 말려서 고생할 필요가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십만 명 넘으면 라이브 하겠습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 그 십만 명 넘어서 라이브 하면 여러분들이 막 실시간으로 댓글로 질문해 주실 거 아닙니까? 어, 제가 방송하면서 라이브 하면서 댓글은 못 치지만 한쪽에 보고 있으면서 그 종목에 대해서 제 의견을 말씀드리고 뭐 그러다 보면 이제 이런 게 나올 수 있는 건데, 오늘은 그 물어오셨으니까 그 질문은 제가 흔적으로 남아져 있으니까 이건 질문에 대한 제가 이제 답변을 제 의견을 말하는 거로 하고, 근데 이런 얘기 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또 이게 우리가 이차 전지 하면 딱 세 개예요. 대표적으로 엘지화학, 삼성 SDI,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이게 각각 갖고 계신 분들이 다 다르단 말입니다. 다 다르니까 제가 한쪽에 좀 낮게 얘기하고 다른 쪽 하면 또 그분들이 뭐 댓글 달아서 컴플레인하고 막 이러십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제 개인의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참고만 하세요. 마침 그렇게 굉장히 어렵게 질문을 해오신 것 같아서 이렇습니다. 이차 전지 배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게 다 그래요. 어느 시장에서나 다 똑같은 게 있습니다. 특히 이제 배터리 시장은 전기차가 이렇게 확산되면서 이제 초입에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회사가 이걸 딱 정해야, 정해야 되는 거예요. 나는 에, 마켓 쉐어를 많이 늘, 늘려서, 어, 그러니까 뭐 반도체에서 티에스엠씨처럼 이제 늘려서 확고부동하게 이 위가 나를 절대로 못 따라오게 내가 이거를 하겠다. 어. 그러려면 여러분 마켓 쉐어를 늘리는데 목적을 둔다면 어떤 겁니까? 어. 그러면 이제 많이 파는 대신에 때로는 좀 마진도 줄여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어요. 근데 마진도 늘, 늘켜서 돈도 많이 벌면서 마켓 쉐어를 늘리겠다는 게 여러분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왜냐하면 이게 경쟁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걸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배터리에서도 뭐, 어, 중국 같은데 뭐 퀄리티가 우리보다 떨어지죠. 어, 그거는 뭐 객관적으로 저도 인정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걔네들이 막 덤핑치고, 더군다나 이제 중국은 국가가 뒤에, 뒤에서 봐주니까 우선 그 반도체 굴기 하다가 거기서도 마-, 망했는데, 야, 이거 배터리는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 무슨 짓을 할지도 몰라요. 어, 그러니까 제가 그 배터리 시장을 굉장히 위험스럽게 보는 이유가 뭐냐 하면, 이거는 조금 다른 사고로의 접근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니면, 아니면 뭡니까? 어, 도도하게 장사를 하던지. 여러분 명품 백을 왜 몇백 주고, 뭐 심지어는 몇천 주고 사십니까? 어, 명품백 저 멀리서 들고 지나가도 딱 보면 알잖아요. 아, 저거 뭐구나, 얼마짜리. 이게 딱 나오잖아요. 예, 에스엔에스에 잠깐 올라와도 금방 알잖아요, 사람들이. 그럼 명품백을 왜 사요? 남대문 시장에서 산 백보다 그게 질겨서 삽니까? 아니잖아요. 음, 그러면 반도체 시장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오늘 이제 발표했어요. 비엠더블유 씨이오가 우리는 반도, 저기 배터리 내재화하지 않겠다. 그게 뭐예요? 다 사서 쓰겠다. 그러니까 비엠더블유는 벌써 거기에 착안을 딱 한 거예요. 테슬라랑 똑같이, 예, 그냥 막, 막무가내로, 어, 풀어서 테슬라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미국에서 사람들한테 많이 팔고 많이 팔려고 하는 거니까 테슬라는 배터리 단가도 낮추고, 아니 배터리가, 어, 가다가 진짜 불만 안 나면 뭐 중국제고 뭐건 싼 것 넣고, 어, 그래서 뭐 너도 나도 막 타게 하고, 어, 단가 낮추고 뭐 그런 거 아닙니까? 거의 뭐 이제 골프장의 카트 수준보다 조금 나면 되는 거 아니냐. 막 그러니까 이건 마켓 쉐어를 넓히는 전략이에요. 근데 비엠더블유는 전략이 다르잖아요. 어. 그 오늘 뉴스에 났지만 비엠더블유 씨이오가 얘기했어요. 우리는, 어, 내재화하지 않는다, 배터리를. 그, 그 얘기는 뭡니까? 도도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비엠더블유에 납품하는 데가 어디냐? 우리나라에서는 에스디아이잖아요. 그럼 에스디아이는 뭐냐면 처음부터 그랬어요. 에스디아이는 우리는 마진을 줄이면서 덤핑 장사는 안 하겠다. 그 얘기는 뭐냐면 우리는 명품 장사하겠다. 그러니까 명품 아는 사람, 우리는 명품 장사만 하고, 어, 퀄리티 높은, 음, 그게 뭐 원통형이 됐건 각형이 됐건 고체 연료건 뭐건 그런 걸 떠나서 우리 배터리가 들어가면 안심하고 탈 수 있는 명품 차라는 거에만 하겠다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마켓 쉐어가 어떻게 되는 건 우린 관-, 관여하지 않겠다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떤 전략이 맞는 거는 아니에요. 그냥 다른 거죠. 그러면 그 지금 이 전기차 시장에서 배터리 업체가 뭔가 확실한 direction을 딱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게 이제 제 생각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제가 계속 배터리에 대해서 걱정하는 게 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배터리가 하루아침에 되는 게 물론 아니죠. 세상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엄청난 경쟁자들한테 시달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 그런 문제가 이 시장에 있다. 그러니까 처음엔 이게 블루오션인 줄 알았는데 뭐 너도 나도 튀어들면 이게, 이게 레, 레드오션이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거기서 레드오션이 돼서 이, 이 세상에 뺑, 뺑 만드는, 에, 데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도 명품 백 하면 몇 개 딱 꼽는 애들은, 어, 신상품 나오면 면세점 가서 뜀박질해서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똑같다는 거예요. 모든 제품이. 그러면 저는 이제 생각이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택해야 돼요. 나는 어떤, 어떤 배터리 회사를, 어, 그러면 배터리가 미래지향적이고 앞으로 그렇게 되는데 나는 그럼 뭘 사야 돼, 되겠는가? 이러고 이거 정하시면 되는 거죠. 어, 그렇잖아요. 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그래서 제가 뭐 특허가 어떻게 됐건 누가 훔쳐갔건 그거를 떠나서 엘지화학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빨리 해결을 해야 된다. 어, 근데 뭐 엘지화학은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해놓은 오스틴 공장을 뭐 인수하는 인수단에 참여할 수 있다. 뭐 그게 그거 되게 웃기잖아요. 뭐 인수단에 참여하는 게 우리가 사가겠다는 건데 우리가 사가겠다는 건 돈을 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그 배터리 공장 안 하고 돈 받으면 그만이죠. 오스틴밖에 할 데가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우리끼리 이렇게 하면 지금 같은 와중에 안 되겠다. 그 얘기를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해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다행히 연준 때문에 좀 반등을 했지만 여러분 반등하는 거를 딱 보세요. 모양을 보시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정도 얘기하면 여러분 알아들으셨죠? 그래서 저는 이런 거예요. 마켓 쉐어를 넓혀서 세계 시장의 top으로 가든지, 예, 아니면 굉장히 유니크한 독자적인 그리고 마진도 확보하고 명품 배터리 장사를 하든지 이 둘 중에 하나를 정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신문 기사를 보고 아, 역시 비엠더블유는 다르구나. 비엠더블유가 내재화한다 하면 이거 비엠더블유 망하는 거예요. 예, 근데 비엠더블유는 딱 그 얘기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배터리 중에서 제일 명품 배터리 만드는 애들 배터리만 우리 차에 얹겠다. 왜? 우리 차는 명품이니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여러분 아닐 것 같아요. 차 굴러가면 다 똑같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어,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명품 차하고, 어? 아닌 거하고 차값이 열 배 차이 났다. 어, 그럼 이게 열 배만큼 잘 나갑니까? 그거 아니거든요. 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백이 남대문 백보다, 어? 그게 백 배가 비싸면 백 배 질깁니까? 그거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시장은 항상 그런 게 있다는 얘기를 제가 이제 말씀을 계속 드리는 겁니다. 근데 마침 질문을 해주셔서 그러면 이차 전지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택해야 돼요. 어, 나는 이쪽 방향에 걸 하겠다. 아니다. 나는 이쪽 방향을 하겠다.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오프라인으로 만날 수 있으면 십만 넘고 오프라인 되면 진짜 이렇게 안 나가고 그냥 우리들끼리 몇백 분 제가 큰 장소에다 모셔놓고 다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어떤 그룹은 어떤 특성이 있으니까 매매할 때 이런 거 조심해야 된다. 얘네들은 항상 이런다. 뭐 이런 것도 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조금 안타까운데 조금만 참으세요. <laughs> 접종 많이 하고 그러면 여러분 또 이제 오프라인에서 만날 날 있겠죠. 시장 얘기합니다. 자, 연준은 그럼 우리한테 뭘 줬나? 어젯밤에 연준이 우리한테 도대체 뭘 줬는가? 첫째, 연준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파월 의장이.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제로금리를 유지하겠다. 음, 이거 여태 한 얘기예요. 물가 상승은 연내 이 퍼센트 수준, 뭐 간혹 넘을 수도 있지만 이 퍼센트 수준 용인되는, 음, 이것도 우리 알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금리 절대로 손 안 댄다. 음, 그것도. 올해 경쟁 성, 경제 성장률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사 점 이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로 올린 거예요. 그게 뭐냐면, 예, 경제 성장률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제 잘 갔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유동성을 풀고 이렇게 했는 게 이제 나타나잖아. 어, 나타나니까 좀 참어. 인플레이고 뭐고 해도 좀 참어. 이, 이 얘기잖아요. 어, 우리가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어, 성장한다니까. 어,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고용. 음, 고용도, 어, 코로나 팬데믹 이전보다 더 좋게 완전 고용으로 갈 거야. 이 얘기를 이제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태까지 그 얘기 중에서 좋은 것만 이제 쭉 골라냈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 숨겨져 있는 게 뭐냐면, 여러분 그거 아시죠? 연준위원이 이제 열여덟 명이 모여서 이렇게 하면 우리 헌법재판소 같은 거예요. 헌법재판소도 최종 결론 뭐, 그래서 이거는 뭐, 어, 위헌이다 아니다 뭐 이것만 나오지만 그 중에서 대법관 중에 몇 분이 반대하고 뭐 이런 건 나중에 이제 나오지만 누가 했다 이런 거 잘 안 나오잖아요. 어. 그 연준도 열여덟 명 중에서 일곱 명이 이천이십삼 년에 금리 인상해야 된다 이렇게 예상을 했어요. 그래서 작년 십이월에 다섯 명이었거든. 근데 이제 이거, 이게 늘었어요. 어. 그리고 그 중에 또 일곱 명 중에 네 명은 내년에 해야 된다 당장. <laughs> 그리고 그렇게 이제 예상을 한 거예요. 요게, 요 변화가, 연준 안에 요 변화가, 아, 이게 이제 요것도 금리 같아요. 이게 서서히 변해야 돼요. 갑자기 이, 이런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면, 어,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뜨거운 감자 있죠. 에스엘알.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이거 이제 유예, 유예, 유예 해놨잖아요, 지금. 근데 이제 이달 말에 이게 끝난단 말이에요. 이거에 대한 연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냐고 그 파월 의장한테 그 기자회견 때 기자가 물었단 말이에요. 근데 파월 의장이 그 여기에 답변을 안 했어요. 지금 답변할 수 없고 수일 내에 답변하겠다.
어, 수일 내에 답변하겠다. 아니, 수일 삼월 삼십일일 종료된 거, 그 안에 아마 나오긴 나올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이, 이런 이제 묘한 거를 그냥 좀 남겼어요. 그래서 오늘 썸네일 제목대로 저도 이제 이런 걸 느끼는 게 뭐냐면, 아, 이제 파월 의장도 거의 정치인에 가까운 경제인이 됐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은 그래서 이 뭐 돌려막기를 기가 막히게 한 거죠. 에프오엠씨가. 바뀐 거 없어요. 그냥 안 했다면 우리가 최악으로 생각했던 금, 금리 좀, 좀 만지작거리, 금리 좀 올릴까? 이것만 안 한 거예요. 최, 최악만 안 한 거지. 나머지는 그냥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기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러냐면 시장에 지금 아무 꺼리가 없는 거예요. 그나마 꺼리가 없는데. 그래서 에프오엠씨 입만 보고 왔는데, 그래도 에프오엠씨가 금리 올린다는 말을 안 했잖아. 어, 금리 올린다는 말 안 하고, 그러니까 십 년 물도 어제 좀 올랐다가 그 얘기하면서 종가에는 조금 뭐, 어, 떨어졌어요. 물론 이제 뭐 그 직전일보다는 약간 올랐지만 그건 미미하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간 시장은 그렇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시장 입장에서 보면 반응은 그렇게 하지만, 하, 내심 찜찜한 거예요. 어, 하, 알고 보니 돌려막기네. 이, 이런 생각을 이제, 음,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시장도, 어, 알지만 시장이 강하게 못 벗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되돌이켜 보면 연준 입장에서도 사실 별 카드가 없었어요. 별 카드 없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별 카드가 없어요. 있는 카드? 어, 그거 약간 이상하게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뭐 오, 오, Operation Twist라든지 뭐 요런 거, 요런 거에 대해서는 예, 우리나라 말로 하면 약간 이런 거, 그러니까 예, 엄중히 지켜보고 있다. <laughs> 뭐 약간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뉘앙스로, 아니, 계속 그렇게 되면 거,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카드를 뺀다니까? 뭐 요 정도 느낌이에요. 근데 어, 그 카드는 마지막에 써야 되는 카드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어, 그러니까 음, 지금은 너무 이- 일러요. 지금 그 카드 빼는 거는. 근데 이제 뭐 어차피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연준이 어떤 얘기를 하던 그 효과는 어, 제한적일 거다. 어, 근데 어쨌거나 하여튼 이번 주는 벌었어요. 우리가 어, 연준 음, 어제 발표를 해서. 그런데 그리고 이제 이번 주만 끝나고 뭐 어, 끝나냐? 아니잖아요. 다음 주 또 있잖아요. 어, 그럼 다음 주에 우리가 이제 또 뭘 가지고 싸워야 되나? 어, 우선 국외로 보면 아까 얘기 드린 그 에스엘알 문제가 해결돼야 돼요. 이게 안 되면 어, 그 거대 금융기관들이 채권을 팔 수밖에 없잖아요. 자기 자본에 맞춰서. 그러니까 이거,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삼천오백 불에서 오천억 달러 수준 정도 된다. 얘네들이 만약에 이거 유예 없, 없, 이제 끝! 그러면 이, 그 정도 물량이다. 그러면 이게, 어, 조금, 음, 시장에 좀 자극을 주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안에서는 또 그 씨에프디라고 있죠. Contract for 에, Difference. 차액 결제 거래라는 게 있어요. 음, 그거는 그 집계도 외국인으로 되고 차액만 해서 레버리지가 뭐 열 가지, 백, 열 배까지 늘릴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요게, 에, 사월 일일부터, 어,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도 여기 양도 차액에 대해서도 십 퍼센트 과세를 하겠다 이렇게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대주주 물량 피해서 갔었는데, 그래서 이제 이것들이 대거, 어, 나오지 않겠느냐 시장에, 아니면 지금도 나오고 있는 건지 이걸 집계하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이, 이번 주 브런치 카페에는 제가 요 씨에프디 있잖아요. 차액 결제 거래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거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거 알아두시고, 음, 이 우리나라, 아, K, K사에서, 증권사에서 외국, 어, 미국에 있는 주식을 대상으로 하는 이 씨에프디를 운영하려고 지금 개발 중이랍니다. 그러니까 뭐, 예, 막말로 얘기해서 그냥 한 천, 아, 백만 원 가지면 천만 원어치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백만 원 가지고 그냥 날리면 날렸다 하고, 어, 하시는 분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우리나라에서도 까짓 거 백만 원, 어, 내가 그냥 날리지 안 되면. 그래서 백만 원 가지고, 어, 천만 원어치 테슬라를 사는 거죠. 어, 쉽게 얘기하면. 어, 그러다 오르면, 어, 레버리지가, 어, 열 배까지 있으니까 오르면 thank you고 아니면 뭐 손 털고 뭐 이런 거요. 어, 그런 분들이 이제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까지 해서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번 주 토요일에. 그러면 이제 이 와중에 우리는 뭘 해야 되냐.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이 되게 좋은 날이에요. 오늘 같은 날이. 근데 보면 잘하셨어요. 개인들이 육천, 육천억 넘게 팔았어요. 오늘. 참, 이게 저는 참 이제는, 음, 개인 투자가가 옛날하고 다르다. 그러니까 외국인은 사천팔백육십팔억을 샀어요. 어. 그런데 예, 개인은 육천억이 넘게 이렇게 팔았고, 그 다음에 금융투자는 삼천삼백사십팔억을 샀어요. 어, 근데 연기금이 천팔백구십삼억을 팔아버리는 바람에 기관 전체는 뭐, 어, 한 뭐 오백이십구억 산 거로 나타나지만 뭐 아무튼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 코스닥에서도 외국인은 뭐 한 십오억 팔았으니까 별거 없고, 근데 오늘 특징은 뭐냐면 기관들이 코스닥을 다 샀어요. 음, 코스닥을 다 샀고, 어, 개인은 코스닥에서도 삼백팔십구억을 팔았습니다. 선물에서는 금융투자가 사천억 넘게, 어, 사천이백이십구억을 팔았어요. 어, 그래서, 어, 금투 입장에서는 현물 사고, 어, 선물 팔고 이렇게 했네요. 예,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 이제 이런 때 우리는 뭘, 뭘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그 rebalancing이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면 느끼시겠지만 시장에서 흐름이 옛날 같지 않아요. 이렇게 쫙 밀고 나갈 때 앞장서서 나가는 녀석들을 보면 옛날 같지가 않다. 몇 달 전 같지 않다. 이거는 이제 우리가 작년 연말 에, 에, 그 성탄절 특집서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려서 산업군 얘기를 계속 한 거 아니에요. 뭐 산업군에서도 그때 잡은 분들은 지금 이백 퍼센트 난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그런 거. 그러니까 그쪽도 힘을 실어줘야 된다 할 때 우리가 이제 잘못하는 게 있어요. 항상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거는 최고일 때 팔고 싶고 이 새로 옮겨가는 거는 제일 낮을 때 사고 싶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laughs> 아파트를 이사 가는데 자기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최고가에 팔고 이사 갈 때는 최저가에 산다는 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시면은 이게 rebalancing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됐어요? 이익 나는 부분에서 일부 떨고 이쪽에 사는 거는 무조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자기가 살려고 했던 금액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무조건 가격 불문하고 일단 들어가라. 그러고 나서 그 종목을 봐서 떨어지면 싸게 사는 거고 올라가면 분할해서, 어, 그때 싸게 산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이사를 완벽하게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지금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시장을 내가 그림, 그림대로 시장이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죠. 시장에 맞춰야죠. 응. 그래서 은근슬쩍 이렇게 rebalancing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rebalancing을 어느 날 갑자기 뭐 그냥 과격하게 확 팔고 이쪽으로 확 가고 이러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게 기회가 있어요. 이렇게 오르는 날 적당히 이렇게 해서, 어, 만들어서 또 한쪽으로 이렇게 움직, 움직이고 부분적으로 이렇게 해서 지금은 뭐냐, 그런 rebalancing의 완성과 이달 말까지 현금을 일부 보유하는 그런 포트, 포트를 완성하는 기간으로 삼으면 진짜 재밌게 할 수 있어요. 어, 요즘 같은, 예, 장에서. 그리고 뭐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팔지 않았는데, 예, 중간에 좀 떨어진 거 뭐가 뭐 어떠세요? 그건 그냥 그런 거죠. 이렇게 편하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예, 시장 대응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 벌써 또 금요일이에요. 예, 그래서 내일 시장 정리해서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